치악산 토막살인 괴담을 모티브로 한 스릴러 영화 치악산이 다음 달 개봉을 앞두고 지역사회에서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영화 제목에 지역의 이름을 사용했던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 지난 사례와 함께 이번 논란을 정리해봤습니다. 김수아 기자입니다.
치악산을 방문한 산악회 회원들에게 생겨나는 의문스러운 일들. 영화 치악산은 사십 년 전 치악산에서 연쇄 토막살인이 있었다는 것을 가정하며 전개되는 스릴러 영화입니다. 영화 내용이 알려지자 원주시와 지역사회에서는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원주와 치악산 이미지를 심각하게 훼손한다는 겁니다.
이 열여덟 토막 사건을 보고 치악산을 오신다고 하면은 전국에서 치악산을 방문하시는 분들의 이미지에는 열여덟 토막 사건이 먼저 떠오르지 않을까 염려가 굉장히 큽니다. 이런 무선 영화를 찍으면서 굳이 왜 치악산이라는 이름을 넣었는지 굉장히 의구심이 가고 있습니다.
영화 제목에 지역 이름이 활용돼서 논란이 된 경우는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 이천십육 년에 개봉했었던 곡성, 실제 전남 곡성을 제목으로 한 영화였죠. 곡성에서 벌어지는 의문의 죽음을 다룬 영화였는데 당시 지역에선 지역 이미지 훼손을 우려하며 영화 개봉을 반대했습니다. 그러자 곡성군과 영화사 측이 곡성 지역과는 관련이 없는 내용이라는 문구를 삽입하는 것으로 합의해 상영을 하게 됐는데요. 당초 우려와 달리 영화 개봉 이후 곡성군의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지면서 영화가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례는 극히 일부일 뿐 지역명을 넣은 영화 개봉을 반대하는 목소리는 계속 이어졌는데요. 이천십팔 년 개봉한 영화 곤지암도 경기도 광주시에 위치한 한 폐업한 정신병원을 배경으로 한 스릴러 영화였는데 이때에도 지역의 반발은 컸습니다. 광주시는 제목 변경을 요청하고 병원 실제 소유주는 상영금지 가처분 신청을 했지만 법원에서는 기각했고 결국 곤지암도 영화 앞뒤에 허구임을 알리는 문구를 넣어 개봉했습니다. 이번 영화 치악산의 경우에도 원주시가 제목 변경과 치악산이 나오는 대사를 삭제해달라고 제작사에 요청했지만 대사를 수정하는 것은 사실상 영화를 다시 찍어야 하는 수준이라 불가능하다고 답한 상황입니다. 그러자 원주시는 상영금지 가처분 신청 등을 하겠다고 예고한 상황인데요. 구월 십삼일 개봉 전에 과연 영화 측과 지역사회가 서로에게 득이 되는 방향으로 합의에 이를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수아입니다.